<clears throat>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입니다. 계엄령이 있고 며칠 됐죠. 그 다음에 부정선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봤어요. 그건 부정선거는 부정전자, 전자개표기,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기계를 사간 다섯 개, 여섯 개 나라도 좀 생각해 봐야 돼요. 부정으로 치러지냐, 부정해도 괜찮은가. 내가 알고 있기로는 부정선거에는 영락없이 다 골라왔는데, 진짜 서-, 또 다섯 가지 생각해 봤습니다. 진짜 뉴스가 있고 가짜 뉴스임에도 진짜처럼 보이는 뉴스가 있어요. 요즘 뭐 그게 많이 늘어났어. 진짜 뉴스 있고 가짜 뉴스임에도 가짜 뉴스임에도 진짜처럼 보이려는 뉴스도 있는 것 같다. 그 다음에 국회의원을 보면은 선한 국회의원이 있고 악한 국회의원 있는 것 같다 이거죠. 선한 국회의원이라고 해서는 그야말로 성공무사죠. 먼저 공적인 일에 생각을 두고 그 다음에 자기를 생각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반대로 자기만 살려고, 그럼 사라지나. 세 번째, 한 노대신은 누군지를 대충 이렇게 텔레비 자꾸 나오니까 요즘에 한 노대신은 왜 저러실까? 그 다음에 신인 한은 또 왜 저러나? 그거 네 번째는 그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전 대통령의 정치 세력들은 뭐 하시는가? 그것도 생각해 봤습니다. 참 궁금해요. 뭐 하시는지. 그 다음에 다섯 번째, 선거관리위원장은 누구냐? 판사다. 그 지방선거관리위원장은 누구냐? 그 지방의 판사다. 그러면 이제, 어, 민교 국회의원 후보, 그러니까 아나운서도 했고 국회의원도 한 사람인데 인천에서 좀 문제가 있다. 그러니까 문제가 있다고 이제 서류를 들고 갔겠지. 가니까 피고는 선관, 선관위고 재판자는 누구냐? 판사다. 이렇게 되면 누가 누구를 재판하는 거예요? 한 표, 두 표 차이 나는 거는 뭐 그래도 손치자. 뭐 백 표, 이백 표, 삼백 표 차이 났다. 그러면 그 선거는 무효가 돼야 돼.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내가 볼 때는 대통령은 내란죄가 아닌데, 내란한 거 아니야. 사십 년 전, 사십 년 전 계엄령에는 오십분의 일도 안 돼, 지금. <clears throat> 비교하자면은 비교한다? 비유한다? 시골에 보면은 집이 있고 부엌 옆에 장독대가 있잖아. 한 열 개나 열다섯 개 있는데 그 중에 큰 장독대에서 뭐 사람 소리가 난다. 그럼 저기 애인지 어른인지 좀 보자. 그러니까 사또가 저 장독 안에 뭐가 있냐? 좀 보자. 그러니까 도무지 이거 꼼짝을 안 해. 집주인이. 그래서 살짝 가가지고 장독대만 들고 나왔다 이거지. 그러니까 장독대 나오기도 전에 뭐 파면한다, 배제한다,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사또가 얼마나 열받겠어. 뚜껑, 장독 뚜껑 열어보면은 남자인지 여자인지 알잖아. 도둑놈이 들어있는지 이웃 사람이 들어있는지 어떻게 알아? 뚜껑을 열어보고 말하면 거기서 끝난 거 아닌가? 그러면 장독대에서 사람을 숨겨놓은 그 사람은 뭐여? 죄인이 되는 거지. <clears throat> 국민을 위해서, 국가를 위해서 내가 볼 때는 선관위 그쪽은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한 것이지 절대 내란은 아니에요. 계엄령 잘하신 거예요. 선거관리위원장이 판사고 피고는 선관위고 재판하는 사람도 판사고 누가 누구를 재판해. 이거 완전히 이건 뭐 겸식하다 보면 부정이 있는 건 뻔한데 그걸, 그걸 계속 그런 식으로 해서 세상 이어가면 안 되지. 대통령께서는 현명하셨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서 마칩니다.